자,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 말씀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을까요? 시작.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예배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 어떤 사건입니까? 어떤 사건입니까? 그렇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아주 가장 중요한 사건이죠. 십자가 사건을 묵상하다 보면 좀 고개를 갸우뚱하게 할 만한 그런 대목이 나오기도 합니다. 뭐 사람에 따라서 저는 예전에 갸우뚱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가복음에 등장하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렸던 두 행악자에 대한 이야기가 가끔 우리의 고개를 갸우뚱하게 할 때가 있습니다. 두 행악자 중에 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십자가에서 죽으면서까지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난합니다. 당신이 진짜 메시아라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당신과 우리 달린 이 두 행악자를 여기서 당장 구원해달라 그렇게 건방진 말도 막 서슴지 않게 하고요. 그렇게 막 이야기하고 조롱하고 있을 때 반대편에 있었던 행악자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 먼저 말한 그 행악자를 막 꾸짖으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40절로 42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23장 40절로 42절입니다. 시작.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자, 여러분들 지금 조롱하는 행악자 그리고 지금 예수님을 고백하는 행악자, 두 사람이 있죠. 자, 여러분들 이 고백하는, 예수님을 고백하는 이 행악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떤 사람이기에 그 십자가 위에서 예수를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가? 그런데 그가 누구인가를 생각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 사람에게 이렇게 대답해 주시죠. 43절 말씀 함께 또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아멘. 여러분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무조건 좋아요. 무조건 좋아요. 너와 내가 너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니까 마냥 은혜롭게 들리십니까? 여러분들, 왜 이렇게 얘기하셨을까라고는 생각 안 해보셨어요? 여러분들, 물론 저 죄수가 마지막으로 한 그 고백이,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낙원으로 인도해 주신 것은 감사하긴 한데, 여러분들 왜 저 사람에게 그렇게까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대우해 주셨을까? 저 행악자에게 왜 저렇게까지 하셨을까? 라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회개했어요? 어디에 회개했어요? <laughs> 어디요? <laughs> 여러분들, 도대체 이 사람이요 지금껏 어떻게 살아왔는지 아세요, 모르세요? 여러분들 아실 것 같아요, 모르실 것 같아요? 성경은 이 사람을 뭐라고 이야기해요? 행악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행동이 어떻게 했다고요? 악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악했습니까? 십자가에 죽을 만큼 악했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에 죽을 만큼 악한 사람인데, 그런데 그 마지막 한마디, 예, 맞아요, 고백했습니다. 그 고백 한마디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셨다는 거예요. 정말 좋죠? 너무나 은혜로운 말씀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어떻게? 평생 놀고 먹고 죄악 가운데 살다가 그럼 나도 죽기 전에 한 번만 고백하고 학원 천국 가면 되겠네? 여러분들, 그럼 돼요, 안 돼요? 근데 이 사람 됐잖아요. 먼저 믿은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믿던 우리는, 어렸을 때 신앙생활 한다고 고생했던 우리는 이 말씀을 보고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야죠. 그런데 의문도 생기죠. 그럼 과연 이래도 되는 거야? 라는 그런 의문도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예수님과 행악자의 대화를 한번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이 행악자의 믿음의 고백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래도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온전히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마지막 이 행악자의 마지막 고백을 통해서 그 사람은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행악자가 바로 누구라는 거예요?
예, 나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니에요. 나예요. 예, 싸잡아서 얘기하지 마세요. 그 사람은요, 바로 나였어요. 여러분들, 그 사람이 정말 세상에서 개판치고 죄를 저지르고 막 감옥도 갔다 오고 막 이런 사람이라면 우리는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아유, 저렇게 산 인간을 왜 용서해줘? 왜 받아주시는 거야 도대체? 하나님 이해를 못하겠네. 죄값은 달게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그 사람이 나라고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은혜의 말씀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나는 누구냐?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박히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어야 하는 행악자라는 거예요. 내가. 그리고 여러분들, 그 행악자인 우리는 그 어떤 상황에서 죽음 앞에서도 주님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지녀야 할 믿음의 모습이죠. 그렇게 고백하는 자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 앞에 그런 믿음을 고백하는 자만이 무엇이 허락된다라는 거예요? 낙원이 허락됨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요, 주님은 오늘 말씀 아까도 제목에 있었지만 여러분들, 주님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기다리시는 분이에요. 여러분들, 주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주님은 우리의 고백에 진심이신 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면요, 하나님은요, 당신의 결심도, 당신의 결단도, 당신의 계획도 우리의 믿음의 고백 앞에서 바꿔주시는 하나님이시래요. 여러분들, 우리가 새벽 예배 때 히스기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잖아요. 히스기야가 죽을 병이 걸쳐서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래요. 그러니까 너희 집을 다 정리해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어떻게 했더니 눈물로 기도하고 나를 고백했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계획을 바꾸시더라는 거예요. 변화시켜 주시더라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분이시라는 거예요. 물론 그 믿음의 고백이 어때야 된다는 거예요? 진실된 고백이어야 된대. 왜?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아셔요. 그러니 펑펑 놀다가 마지막에 고백 한번 하고 천국 가야지, 이런 고백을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그런 고백은 애시당초 받지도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고백은요, 항상 이렇게 응답이 뒤따른다라는 말씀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가실 분 몇 분 안 계시네요, 천국에. 왜 고백 안 하세요? 여러분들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그럼 그 사랑을 어떻게 고백하고 계십니까? 어떤 모양으로, 어떤 형태로, 어떤 말로 여러분들 고백하고 계십니까?
십자가 위의 행악자처럼 정말 간절하게 목숨을 다하여 여러분들 고백할 수 있는 심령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말로, 어떤 행위로, 또 어떤 상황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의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가 드리는 고백을 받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고백이 그냥 어디 분위기에 휩쓸려서 누가 하니까 따라하는 고백이 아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생각 없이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네, 사랑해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야기하는 습관적인 대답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나의 중심을 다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나의 진심을 다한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나의 전심을 다한 믿음의 고백을 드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받으시고 그 고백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믿음의 사람, 낙원에 이를 수 있는 그런 자가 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을 기다리고 계시는구나, 그 고백받기를 원하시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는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여러분들 수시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진심과 전심과 중심을 다하여 주님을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연애 해보셨죠? 연애 안 해보셨어요? 연애할 때 남자 여자가 대화하다가 고백하잖아요. 뭐 고백해요? 사랑 고백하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김상배 권사님 사랑 고백 해보셨죠? 장정욱 집사님한테 누가 먼저 고백했어요? 예, 김상배 권사님 먼저 하셨대요. 멋있게 하셨대요. 그런데 여러분들 나 너 좋아해, 나 너 사랑해 이럴 때 그냥 무뚝뚝하게 그냥 하셨어요? 네? 아니면 이런 거 생각하면서 내가 이렇게 좋아한다고 얘기하는데 쟤가 나 싫다고 하면 어떡하지? 이런 떨리는 마음 없으셨어요? 막 이렇게 애지중지하는 마음 없으셨어요? 이거 고백해서 나 받아줄까 안 받아줄까 근심하고 걱정하는 그런 마음 없으셨어요? 여러분들 이게 남녀가 친구로 지내다가요, 이게 고백을 통해서 연인으로 발전할 수도 있지만 남녀 간의 친구로 지내다가 고백 잘못 한번 했다가는요, 영원히 남남 이렇게 모르는 사람으로 이렇게 헤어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안 받아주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사랑, 연인 간의 이 고백은요, 여러분들 아주 신중하고 또 진심을 담아야 되고 또 떨리는 마음을 담아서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냥 대충 고백하는 고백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 믿음의 고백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믿음은요, 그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이진 않지만 내 주님이 보이진 않아. 그 사랑이 나에게 느껴지지도 않아. 내가 잘 모르겠어. 그런데 내가 주님을 사랑은 해. 그래서 우리는 그 보이지 않는 주님을 향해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거예요. 뭐라고? 내가 하나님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고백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것을, 내 사랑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실까? 안 받아주실까? 왜? 나 이런 식으로 살았어요. 내가 행악자처럼 살았어요. 내가 죄인처럼 살았어요. 그런 나의 고백을 하나님 받아주실까? 라고 하는 두려움과 떨림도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 주님 좋으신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고백하면 받아주실까요? 안 받아주실까요? 예, 받아주실 확신이 있으시죠? 믿음이 있으시죠? 그래서 우리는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사랑을 받아주시겠지? 내 고백을 받아주시겠지? 그런 관계를 기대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떨리는 마음으로 고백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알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요, 지금 내가 하는 고백만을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뭘 받기를 원하실까요? 여러분들의 삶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삶이 고백이 되어야지, 그냥 예배 와서 그냥 세상에서 막 살다가 한번 예배 와서 아이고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은 원치도 않으시고 받으시지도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의 둘째 아들 누구죠? 아벨. 여러분, 아벨의 제사를 받으셨잖아요, 그렇죠? 아벨이 어떻게 제물을 드렸습니까? 가인도 아벨도요 똑같은 제물을 드렸어요. 성경에 보니까 가인과 그의 제물, 또 아벨과 그의 제물을 드렸대요. 하나님이 받으신 건요, 제물일까요? 가인과 아벨일까요? 가인과 아벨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인의 삶은 받을 만한 삶이 아니었고 아벨의 삶은 받을 만한 삶이었다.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삶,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삶, 그러기에 그의 믿음의 고백을 받으시고 그의 제물도 받으시고 그의 예배도 받으신 거죠. 죽음을 맛보지 않았던 에녹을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에녹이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를 데리고 올라가셨죠. 예, 왜 그랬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에녹의 삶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에녹의 삶이 어땠을까? 그 흔적이 성경에 남아있지 않지만 그 이름에서 우리는 그의 삶의 흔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에녹의 이름의 뜻은 뭐냐면요, 감동시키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녹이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 그러니 에녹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감동시키기에 충분하여서 에녹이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이 땅에 있지 아니하시고 데려가셨다라는 말씀이죠.
여리고성이 무너질 것을 알고 있었던 라합은 어떻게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그리고 광야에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행한 모든 것을 들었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간담이 녹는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리고 하는 고백이 뭐냐면 여호수아서 2장 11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 이게 라합의 고백이었다는 거예요. 이 고백을 하나님께서 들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고백을 통해서 라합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모든 이방인들은 진멸하는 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법칙으로 세워주신 거잖아요. 그런데 거기에서 가나안 땅의 히위 족속 중에 기브온 사람들이, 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렵고 무섭고 하나님이 두렵고 무서우니까 어떻게 해요? 변장을 하고 나타나죠. 어떻게 변장을 하냐면, 아주 허름한 옷, 뭐 먼지도 묻고 뭐 다 헤어진 그런 옷을 입고, 수레에다가 곰팡이 핀 빵을 실어 갖고 와갖고 우리는 저 멀리에서부터 당신들을 찾아 하나님을 우리도 섬기고자 왔습니다. 그러니 우리와 동맹을 맺어 주십시오 라고 했더니 여호수아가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동맹을 탁 체결했죠. 그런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사람들이 어디 사람들이에요? 가나안 땅 히위 족속 기브온 사람들이었잖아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따져서 물었습니다. 아니, 왜 우리를 속인 거야? 라고 물어보았을 때 그들의 대답이 이랬습니다. 자, 여호수아서 9장 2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더라. 여러분들, 패턴은 좀 다르고 내용은 좀 다르지만 여러분들 라합의 고백과 오늘 이 사람들의 고백이 다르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 땅에서도 하나님, 저 하늘에서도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두려워하는데 어찌 여기서 우리에게 당신들과 대적하고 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이 두려워서 당신들과 함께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며 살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여호수아서 9장 24절에 담겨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32절은요, 그래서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슨 말을 더 하겠습니까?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그리고 예언자들의 일을 말하자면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자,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열거했던 것들이요, 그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선진들에 대해서 내올 때 그 사람들이 다 무엇을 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믿음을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의 믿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했을 때 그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의 은혜를 누렸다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행악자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그가 어떤 인생을 살았던지 상관없이 주님은 그가 마음을 다한 고백을 드렸을 때 그에게 낙원을 허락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당신은 죄가 없는 분입니다. 우리는 이 일에 마땅한 대가를 당하는 것이지만 당신은 옳지 않은 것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23장 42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예수님을 뭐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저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그걸 당신의 나라로 하는 건 예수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저기 이야기 속에서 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고 당신이 행한 것은 다 옳은 것이고 그리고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그 행악자가 이야기한 것이죠. 이제 주님이 누구의 고백을 기다리실까요? 바로 우리들의, 나의 믿음의 고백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좋아하시고 가장 기다리시고 가장 기대하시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 옛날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람들의 믿음의 고백도 중요하겠지만 하나님이 지금 듣고 싶은 가장 큰, 가장 중요한 고백은 바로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 기도하는 우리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의 고백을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남녀간에 고백할 때 오늘은 고백할까, 내일은 고백할까, 다음에 만나면 고백할까 망설이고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 여러분 내려놓으시고 우리가 해야 될 것, 지금 당장 해야 될 것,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시길 바랍니다. 미루어서 좋을 것 하나도 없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순간이, 바로 지금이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야 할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고백하기만 하면 주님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또 하나님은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의 수많은 고백 다음엔 하나님의 일하심들이 있었습니다.
믿음의 고백을 드렸을 때 해와 달이 멈추기도 하였고, 해시계의 그림자가 뒤로 10도 물러나게도 하셨고, 바다의 길을 만들어 주시기도 하셨고, 해의 위험과 달의 위험에서 그들을 지켜주시기도 했고, 또 때로는 누군가가 물 위를 걷기도 했고, 포로에서 해방을 얻게 하시고, 결박함에서 자유를 얻게 하시고, 죽음에서 살려주시는 놀라운 은혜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무엇이 있었을 때? 믿음의 고백이 있었을 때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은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의 고백이 손해날 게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고백하는 건 손해볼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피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우리가 믿음을 다해서 주님 앞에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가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흠뻑 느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로마서 10장 10절을요, 그래서 새번역 성경에서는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은 마음으로 믿어서 의에 이르고 입으로 고백해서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자, 우리가 믿어서 의로워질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런데 그것보다 중요한 거, 우리가 입으로 어떻게 된다고요? 고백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들 오늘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삶을 다해서 고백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이게 진심이 담긴 고백, 내 경험이 담긴 고백, 내 마음이 담긴 고백, 내 사랑이 담긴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이면 나는 충분합니다. 하나님이면 나는 만족합니다. 하나님, 나도 하나님과 늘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우리의 여러 가지 신앙의 고백들을 주님 앞에 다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이 지금 듣고 싶어 하시는 그 목소리를, 나의 고백을 들려드릴 수 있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